안녕하세요 여러분, 구기훈입니다. 새벽이고요. 사람이 많이 없는 틈을 타서 커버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이번 커버 영상은 유신이 곡이에요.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신이한테 엠알까지 받아가지고 기똥차게 불러볼 생각이거든요. 몇 분 걸었지? 한 삼 분 걸었나? 여기가 초승님의 어항을 부른 그 교차로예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잠시만요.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 신호등이 있고 제 카메라를 엿다 세웠고요. 저는 여기 앉아서 노래를 했어요. 아무튼 오늘은 좀 더 가볼 생각입니다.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고 챙겨서 몸만 나왔거든요. 좀 떠돌아야 될 것 같아서 어, 조금의 빛과 바람이 없다면 무슨 영상이든 찍을 수 있는 그런 배짱이 필요한 때입니다. 좀 떨리네요. 못 찾으면 어떡하지? 아, 여기 좀 예쁜데? 저는 장소를 찾았어요. 여기 되게 밝고 사람이 안 다녀야 될 텐데 이런 곳이고요. 공사를 하는데 밖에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랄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다 나무예요. 어? 뭐야, 나 살 빠졌는데. 잘 해보겠습니다. 노래 진짜 잘 빠져가지고 이따 봐요. 안녕. 친구는 설명란에 써놓긴 하는데 처음 보시죠. 올림푸스의 이 엠 텐 마크 투입니다. 되게 예뻐요. 생각보다 영상들이 느낌있게 나와서 가성비 좋은 미러리스입니다. 제가 장비를 어떻게 펼쳐놓냐면 바로 이렇게 펼쳐놔요. 이렇게 보면 좀 뭔가 있어 보이거든요. 이제 촬영 시작해 볼게요. 카메라는 저기 있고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장소 되게 잘 찾은 것 같지 않아요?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 아침은 더 이상 해가 뜨지 않는다. 촬영이 끝났습니다. 새소리 들리세요? 네 시입니다. <laughs> 그래서 편집하고 예약 걸고 자막 달고 그러고 자보겠습니다. 지금 네 시인데 생각보다 출근하신 분들이 꽤 계세요. 초승님 어항 부를 때도 이 시간대였거든요. 많이 자극받았습니다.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얼른 가서 편집하고 자막 달고 영상 만들고 그래야지. 그래야 내일 여유롭지. 정말 호진이 형 고맙고요. 이번에 도와준 유신이 고맙고요. 규성씨 없었다면 유튜브를 할 생각도 없었을 거예요. 너무 감사한 존재들입니다. 자, 귀가 해보자고요. 자, 이제 귀가하는 중이고요. 곧 해가 뜰 것 같아요. 근데 저 진짜로, 아니, 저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네, 출발해야 되는데 타이어가 아침에 보니까 펑크가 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기훈입니다. 오늘은 프로필 찍는다고 했잖아요. 사전 답사를 가려고 여주 휴게소입니다. 제가 규성씨랑 함께 호피폴라의 너의 바다라는 곡을 여주 강천섬에서 찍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번 촬영도 강천섬에서 진행을 할 것 같고, 어떤 촬영 스팟이 있고 어디가 괜찮고 좋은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주로 떠납니다. 떠났습니다. 이미 도착했어요. 지금 저희가 밥을 안 먹어서 다들 일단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라면을 시켜가지고 진짜 맛있겠더라고요. 아니 좀 면도를 잘못했나? 왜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올라오는지 모르겠네. 밑반찬으로 하나 되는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규성씨.
안녕하세요.
뭐 먹지? 뭐 드실래요, 규성씨? 자, 이거 노지수가 보면 한 호통 치겠다. 밥 먹고.
설탕 발라드릴까요? 네, 조금만 주세요.
야, 설탕이라고? 스테비아도 아니고 설탕을 먹는다고?
이 이후로 아무것도 안 먹어.
오케이. 나 감자핫도그 좀 들어주라.
사양시킬까요?
나 사망이야.
아니, 나는 잘 안
여기서 탁 봤어.
자기 내가 다른 덜렁.
어, 이거 왜 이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이게 이상해요. 왜 이래?
그냥 바닥에 던지면 돼요.
역시 난 대단해. 아, 예술이는 다르네.
그러니까.
응. 분명 어제까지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먹고 라면도 안 먹고 운전하니까 살 빠져서 괜찮아요. <laughs> 야, 맛있다. 야, 배부르다며. 배부르다며. <laughs>
이러고 버블티까지 싹 마셔야. 규성 씨가 차 잠그신 것 같습니다.
어.
도전적이시네요.
얘가 어떻게 복수를 할 줄 알고. <laughs> 아, 배불러.
야, 너 피부 좋다.
맛있어, 맛있나?
응.
어떻게 나왔지, 저희?
꽤 진지하네, 너. <laughs> 귀여워라.
내가 저 나무 뒤에서 찍었어. 나무들.
너 뭐, 뭐 찍었어 대체?
너의 바다.
너의 아.
안 봤지?
왜 피식 웃으세요?
<laughs> 그럼 안 웃겠냐?
<laughs> 너무 크게 웃으셨는데.
<laughs> 아니, 안 봤네 이 자식. 야, 저기네. 그때랑 사뭇 느낌이 다르죠?
민들레 씨. 민들레
걔는 씨가 됐다고. 와, 진짜 예쁜데요? 헤어스프레이 이런 거 많이 뿌려가지고 더 많이 붙을 텐데 큰일이네.
평소 절대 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배경 예, 예쁜 거 같지 않아요?
어, 여기요?
너무 예쁜데. <laughs>
약간 위에는 아이보리고 밑에가 검정, 갈색, 그 다음에 약간 어두운 쥐색 중에 골라야 되는.
맞아. 응. 헐, 쟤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늠름하네.
온다.
오! 안녕.
어, 약간 비만.
안녕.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애 듣게.
와,
애 들어요. 안녕.
너 왜 꿀꿀거려? 어이구, 살 많이 쪘네.
너도 핫도그 먹었니?
헐, 너무 예쁘다. 쌍꺼풀도 있네.
생겼어?
응. 너 근데 털이 되게 많이 빠진다잉.
너 바지는 고양이 털이야?
아니, 얘, 얘 털이야.
털이야? 벌써?
<laughs> 아예 다리 잡고.
<laughs>
가자.
너가 날 정복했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어우, 이, 이 습한 숨 냄새 오랜만이다.
여기도 예쁜데? 이렇게? 그니까. 너 근데 시골에 살잖아. <laughs>
너 이거 유튜브에 써?
여기도 예쁘네요, 규성씨. <gasps> 너무 예쁘네. 근데 영상이 안 담겨.
아니, 사진으로 한번 찍어볼래? 찍어봐 줄래? 그냥 너의 감대로 찍어봐.
내 감대로? 내 감 이상한 것 같은데?
이 방향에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이, 이거 오브제로 쓰면 너무 시간이지 않을까요, 근데?
요 방향. 하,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딱 여기 밑에서 앉아가지고. 여기요?
네.
이쁜데 들어올 때가.
딴따란 딴딴따란 딴따란 딴딴따란 에오 에오 빰빠르따이다 빠이로 빠라 빠빠삐라.
어, 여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예쁜데?
여기 근처에 살았으면 진짜 자주 왔을 것 같아요.
진짜 맨날 왔을 것 같아.
매일, 매일은 안 오겠지.
안에서 보는데 현대예술 그 자체더라.
진짜 모른 척하고 도망가는 게 더 예술적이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좋다.
노랗고 그 소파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음.
달려가는 씬을 만들다니. 나도 달려줘야지. 뭔지 알지?
똥!
이 구도.
똥! 똥! 똥!
<laughs> 아니 진짜
똥!
화면이 예쁜데 <laughs> 오디오만. 이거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러면은 딱 뒤에 가려져가지고.
씨지로? 이 뷰? 오,
어, 막 뒤에 뭐가 날 쳤어요, 제, 저를.
형구가 쳤을걸요 그거?
꽤 컸는데?
얘가 인성이 나빠가지고.
꽤 커, 꽤 크죠? <laughs> 바람 휘날리며.
철쭉.
오, 야, 너 등 뒤에 벌레가 엄청나게 묻어있어.
가시, 이거 가시 박힌 거 아니에요?
오, 진짜. 왜 더 넣어요?
아! 아! <laughs>
아, 근데 똥 냄새가 왜 이렇게 나죠, 갑자기?
형구야.
아, 이렇게 꼽을 주네?
<laughs>
그래서 앵글에는 딱 이 풀까지밖에 안 나오게.
오, 뭐야?
저 뭐예요?
노루.
우와!
아,
저기 있다.
어디요?
저기 있다.
아,
그럼 아까 그 풀 지나가는 소리가 쟤네인가 봐요.
개, 에, 에.
형구 씨는 아까 들어올 생각이 없으셨나 보네요.
아니, 저희는, 저는 여기 바깥에서 구도를 봤어요.
<laughs>
왜 대답이 없어요?
큰 그림을 봤다.
빅픽처.
<laughs> 그러네.
전혀 신빙성이 없는 얘기였어요.
오.
피곤하신가 보네요.
차, 그 촬영 날 머리 자르고 올 거냐, 너는?
아, 나 그래서 너한테 물어볼라 했어. 너 미용실 가냐? 그 전에?
아,
지순 민다 했고.
지수님 밀고. 가위바위보 졌거든요?
준식이 형이 뭐였지? 파란 가발인가?
어. 파란 가발에 비키니.
공연장 밟아보기도 전에 해체하겠다.
규성씨 그날 니콘 들고 오시나요?
네?
아, 니콘 아닌가?
오, 날려서. 캐논.
캐논 아니야, 규성씨.
소니?
뭘 들고 오냐고요?
니콘?
카메라.
카메라.
제 거요.
응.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성공적인 마무리.
응. 아이고.
오길 잘했네.
바뀌는 걸 따라서 느낌이 계속 바뀌니까.
찍고, 찍고, 가서 찍고, 와서 찍고.
네네. 시간대에 따라서.
Good idea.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도 썩 괜찮네요.